카멘 때문에 서울에도 붉은 달 떴다. <laughs> 야, 이거 뭐야? <laughs> 아니, 이거 바라트론 레전드. <laughs> 스마게 돈 좀 썼는데 이지랄. <laughs> 아, 개웃기네. 아니, 그 로아 인벤에 돛문양 관련된 거 해서 이제 스토리랑 연관지어서 해석을 해두신 글이 하나 올랐는데, 아, 진짜 너무 잘 쓰신 거야, 글 쓰신 분이. 아, 요거 너무 재밌게 잘 쓰셨다 싶어가지고 제가 진짜 감탄하면서 봤거든요. 소름 돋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같이 보면 좋지 않을까. 변태 개발진들은 돛문양에도 스토리 스포일러를 숨겨놓았음. 작성해주신 분께서 굉장한 이제 로스트아크 오래된 약간 골수 유저 이런 분인 것 같아요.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여러분. 돛문양에 숨겨진 과거 스토리와 스포일러. 스토리를 깊게 파본 사람이라면 개발진이 얼마나 변태적으로 단서들을 흩어놓았는지 알고 있을 것이다. 금캐치북에서 알게 된 음악의 디테일도 대단했지만 돛문양은 그 이상이라 장담할 수 있다. 하나씩 돛문양에 숨겨진 의미를 알아보자. 돛문양, 희생. 돛문양의 이제 이름이 희생이라는 거죠. 대놓고 정답을 알려주니 설명은 패스. 희생은 아크. 이거는 아크를 뜻하는. 돛문양, 자유. 베아트리스 호감도 보상으로 날개와 말은 라제니스 유적의 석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상징이다. 돛문양의 숨겨진 의미들이나 이런 걸 이제 해석을 해주시는데 되게 재밌어요, 이거. 돛문양, 고독. 그냥 사자는 루페온으로 해석할 여지가 있지만 왕관을 쓴 사자는 루테란이다. 실리안 호감도 보상이기 때문에 더욱 루테란이란 해석에 힘이 실릴 수밖에 없다. 고독이 루테란이다. 요 해석이 되게 맞는 해석인 게, 요번에 운명의 빛 스토리 진행하는데 과거 이제 루테란 전기 관련된 책을 저희가 막 몇 장 읽었잖아요. 거기에 보면은 루테란의 말로가 굉장히 좀 외롭고 쓸쓸하고 그런 모습으로 묘사가 많이 되잖아요. 굉장히 고독한 모습으로. 실제로 루테란을 표시하는 그림일 가능성이 높을 것 같다. 이제부터 중요한 점. 돛문양은 독립적으로 존재하다 합쳐지며 의미가 변한다. 돛문양, 공존. 루테란은 카제로스를 소멸하지 않고 두 세계의 공존을 위해 동료들의 반대에도 봉인을 선택했다. 돛문양, 군중 속의 고독. 홀로 무거운 결정을 내려야 했던 루테란은 많은 사람에게 둘러싸여 있지만 죽는 날까지 고독함을 느끼게 된다. 요 고독이랑 공존이라는 돛문양을 합쳐서 이렇게 표현해두신 그런 거죠. 사자 세트를 루테란으로 보는 가장 큰 이유는 사실 루페온이 엄청난 스포일러를 포함한 채 이미 오래전부터 존재했기 때문이다. 돛문양, 무관심, 아무것도 없다. 빛이 사라진 곳에 남은 것은 어둠뿐. 무관심은 자리 비움 신인 루페온을 상징한 것이다. 그리고 우린 루페온이 누군지는 몰라도 그가 아크라시아 생명들에게 관심이 없다는 걸 알 수 있다. 사실상 아크라시아에 있는 존재들한테 알바노? 이 루페온 이 새끼 이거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제 라우리엘도 절망을 느낀 거 아닙니까? 그죠? 방치형 게임 즐기시잖아. 돛문양 명예. 무관심 바탕에 황금새 심볼이 더해져 명예가 되었다면 아마 대부분 설명하지 않아도 알 것이다. 맞다. 프로키온이다. 프로키온 문양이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루페온을 상징하는 무관심에 황금새 심볼을 더해서 프로키온을 표시하는 거다. 명예. 새가 어둠에 잠식된 것처럼 보인다면 착각이 아니다. 그러니까 난 이분이 진짜 대단한 것 같아. 멋있지? 돛문양 속박. 프로키온과 함께 어둠에 속박당한 신. 처음엔 조화의 여신 기에나인가 싶었는데 기에나는 팔이 6개라서 크라테르란 결론을 내렸다. 왜냐면 문어는 대놓고 지혜를 상징하기 때문이다. 그렇죠. 이제 지혜의 신 크라테르. 크라테르가 이제 그 신이죠. 볼다이크에 있는 움벨라에 갔을 때 우리를 구하러 와라 라고 했던 신이 크라테르예요, 여러분. 이제 지혜의 여신인데요. 돛문양 단단한 속박. 배경이 모래시계 모양으로 바뀌며 속박도 강해진다. 신들은 시공간이 다른 차원에 갇혀있는 듯하다. 진짜 대단하지 않냐? 야, 이미 스포를 해둔 거야, 요 돛 문양으로. 미친 거 아니야? 돛문양 유혹. 해석이 갈릴 수 있는 문양이다. 제대로 설명하면 너무 길어져서 간단하게 정리하면, 길어져도 되니까 제대로 설명해주세요. 저 궁금해요. 루페온은 아크로 유혹하는 존재인가, 아크에 유혹당한 존재인가. 어쨌든 검은 바탕 문양이 하나 더 남았지만 그게 가장 큰 거라서 마지막에 넣겠음. 돛문양 맑은 선율. 아크라시아에서 선율하면 바로 떠오르는 것. 음유시인 알레그로, 라제니스, 더 나아가 프로키온, 그리고 하프가 무기인 바드, 실린 크라테르와 연관이 깊은 문양이다. 로아 세계관에서 노래는 특별한 힘을 가졌고 맑은 선율은 신들이 아직 소통왕이었던 시절을 의미하는 것. 아직 금강선 시절을 의미하는 것. 돛문양 희미한 선율. 배경이 추가되고 맑게 들리던 것이 희미해짐. 돛문양 기이한 폭포수. 기이하다는 표현을 쓴 걸 보면 일반적인 폭포가 아니란 뜻이고 문양의 색 또한 쉽게 폭포를 연상할 수 있는 색상을 쓰지 않았다. 여기에 이제 보라색, 노란색을 썼으니까 폭포는 보통 이제 하늘색, 파란색 이런 걸로 표시해야 되는데, 힌트는 애니츠에서 얻을 수 있다. 애니츠 선착장에서 색만 다른 돛 문양을 얻으면 기이한 폭포수가 있는 지역을 친절하게 알려준다. 돛문양 사막의 오아시스. 사막은 곧 아르데타인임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헷갈릴 것 없이 아르데타인에는 대놓고 폭포가 들어간 지명이 있다. 리제 폭포. 모래가 폭포수처럼 떨어지는 곳이다. 돛문양 색상이 모래를 표현한 것임을 알 수 있음. 보면은 여기 이제 모래 색깔로 물길이 떨어지는 그런 표현을 좀 해놨죠. 리제 폭포엔 이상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데 곳곳에 공간을 왜곡하는 소용돌이가 생성되어 있기 때문이다. 이와 비슷한 현상이 일어나는 곳은 왜곡된 차원의 섬이 있고 섬이 개판된 원인으로 할족의 많은 유적을 볼 수 있다. 리제 폭포 또한 맵 북서쪽으로 가면 엄청난 규모의 할족 유적을 발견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할족 유적을 리제 폭포에서 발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상복이 형이 스포한 거 아님. 상복이 형 곧 캐나다 가냐? 보내주는 거 아니냐? 야, 안 돼. 계단식으로 폭포를 따라 지어진 건축 형태는 할족 특유의 양식이다. 왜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졌는지는 다른 파트에서 설명하겠음. 비밀의 숲 맵에 있는 니아족의 유적이 계단식으로 만들어진 이유도 윗짤에서 보여지듯 할족의 흔적을 덮기 위해 만들어졌기 때문. 예전 스토리 글에서 언급했었는데 아르헤타인의 유적과 파푸니카의 유적을 비교해서 보면 더 재밌을 것임. TMI, 파푸니카 할족 유적지는 원래 바다에 지어진 게 아니었음. 거기도 모래였는데 할족 멸망하고 기에나가 그 땅에 가서 신계로 떠나기 전 마지막 조화의 씨앗을 뿌리고 가는 바람에 물이 생기고 바다가 된 것임. 라디니스 앤 실린을 뜻하는 아까 그 하프 그려진 문양과 할족을 뜻하는 요 아까 리제 폭포 요 문양이 아크볼여서 준내 싸웠다. 이 일이 있은 후에 신들은 지상을 떠나게 됨. 전쟁을 한 이 두 개의 종족의 마크가 합쳐져서 이런 문양이 된다. 진짜 미친 거 아니냐? 진짜. 그냥 이거를 게임 내 요소로 준비해 둔 것도 미쳤고 이걸 알아챈 것도 미쳤어. 그냥 알레그로 평온해 보이는 음유시인 오래된 악기를 하나를 들고 세상사를 노래한다. 왠지 세상의 이치를 모두 깨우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든다. 알레그로는 희미하게 남은 신의 선율을 따라 떠돌면서 무언가에게 프로키온의 의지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미 아만의 정체도 알고 있었다. 돛문양 결속. 늑대가 시리우스라는 것은 로엔 스토리를 밀 때 워낙 유명해져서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지만 더 직관적으로 시리우스와 결속을 잇는 짤을 하나 소개해보겠다. 결속의 성역. 서클사이드는 빙결의 신 시리우스를 모신 성소이다. 돛문양 반항심, 생명, 물과 관련된 신에 관한 심볼은 주로 물색이 쓰인다. 시리우스 또한 빙결이라 어두운 파랑과 하얀색 계열이다. 사슴뿔이 매우 직관적이라 이 돛문양은 알데바란임을 알 수 있다. 여기 이제 머리에 사슴뿔이 있는 요 신인데 반항심. 반항은 나보다 큰 권력에 대한 저항이고 종족전쟁을 벌인 안타레스와 같은 대상에게 쓸 수 있는 말이 아니다. 알데바란이 반항하고 저항할 수 있는 대상은 오직 루페온뿐이다. 알데바란 또한 운명의 빛 스토리를 통해 어떤 식으로든 권능이 속박된 상태라 예측되며 어쩌면 일곱 신은 신계로 자의에 의해 떠난 것이 아닐지도 모르겠다. 추후 스토리 떡밥까지 예측. 진짜 중요한 건 시작도 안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길어져서 그냥 두 편으로 나눠서 올려야겠음. 와, 시작도 안 했어. 도둑이야, 살인자야, 1편만 그리고 2편은 안 그리는 놈이야. 어? 그리고 2편이 올라왔어요. 이게 돛문양에 숨겨진 스토리와 스포일러. 그리고 스마게 직원 아닙니다. 캐나다 안 갑니다. <laughs> 그냥 스토리 분석이 좋아서 모든 걸 의심스럽게 보는 사람입니다. 와, 돛문양 모험의 시작. 우리 모험은 트루아에서 시작됐다. TMI, 트루아의 정확한 위치. 아마는 베른에 있다가 아르테미스로 오는 길이었다. 왼쪽 산에 거인 얼굴이 보이는데 베르닐 산림에 죽은 거인이 있다. 즉 이동 방향 끝에 아르테미스가 있고 프로키온 신상이 매우 가깝게 보여야 한다는 것이다. 로아 초기에 항해 컨셉 아트로 공개됐던 그림이다. 떠있는 부유석과 프로키온 석상, 달까지. 이 그림으로 루테란과 매우 가깝게 있다는 것을 알았으니 뒤에 눈 덮인 산을 찾아보자. 트로아의 위치는 산의 맞은편이다. 눈에 뒤덮인 산을 찾았다. 맞은편엔 뭐가 있을까? 아르테미스와 매우 가깝고 루테란 서부와도 가깝다. 생각보다 엄청 큰 섬인데 이름조차 없다. 결정적으로 스퀘어 홀은 지역마다 정해진 모양이 있는데 트로아에는 루테란과 같은 디자인의 스퀘어 홀이 있다. 암튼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모험의 시작 돛문양을 글이 끝날 때까지 잘 기억했으면 좋겠다. 모험의 시작 돛문양 요거 아크 희생에 관한 떡밥을 좀 더 정리해보자면 배경이 추가되고 희생은 영원한 희생이 된다. 이제 여기에 그냥 희생을 뜻하는 아크, 아크의 이제 문양이었는데 요게 이제 배경이 추가되면서 희생이 영원한 희생이라는 이름으로 바뀐다고 해요. 그래서 돛문양 중에선 저 배경과 완벽하게 일치하는 것이 없다. 영원한이란 거대한 떡밥에 카양겔도 수십 번 집중해서 돌고 온갖 곳을 들쑤시고 다녔는데 결국 인게임 내에서 100% 일치하는 문양을 찾아냈다. 영원한이라는 떡밥 때문에 카양겔을 돈 거는 이제 카양겔 자체가 이제 영원의 아크니까 그걸로 좀 추측해서 좀 많이 돌아보신 것 같아요. 그곳은 바로 숨겨진 유적지 트로아의 비밀문. 이 문을 볼 수 있는 또 다른 장소는 메투스 제도이다. 보면은 여기에 이런, 아무튼 이런 문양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여기 이 아크를 감싼 요 문양 있죠. 요거랑 똑같이 생겼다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알아내냐고. 요 아크 겉에 요게 요거랑 똑같이 생겼다. 그리고 갑자기 무슨 메투스 제도인가 싶겠지만 섬 곳곳을 돌아다녀 보면 베르너의 저택은 고대 유적지 위에 지어졌고 건물 양식이 어디서 많이 보던 익숙한 형태를 띠고 있을 것이다. 우리가 막 메투스 제도 가가지고 그 호롱불 들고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카우보이 같은 애 막 조종하는데, 아 뭐 메투스 제도 진짜 무서워서 무서운 게 아니라 가다가 중간에 중단 나면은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서 무섭다 뭐 이런 드립이나 치고 앉아있을 때 이런 게 숨겨 있었다는 거야. 어? 우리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민 건데 섬 하나 얻으려고. 어? 저도 거기 이트했어요. 같은 건물 양식을 슈샤이어 근처 전역에서 찾아볼 수 있고 언제 누가 왜 만들었는지 알 수 없다는 얼음 미로섬도 동일한 시대에 동일한 양식으로 지어진 거대한 <laughs> 건축물이다. 우리 얼음 미로섬 가가지고 얼음 미로섬에 있는 모코코 먹으려면은 입장할 때 랜덤으로 들어가지니까 그걸 랜덤으로 들어가서 아 여기면 드디어 모코코 랜덤으로 얻겠구나 이거 하고 있을 때 이분은 여기 건물 양식이 이러고 있는 거야. 이 사람이 진짜 다른 거야 다. 여러분 진짜 레전드 아니야? 그지? 만일 리얼이라면 강선영님은 이런 것까지 어떻게 생각하신 걸까요? 돛 하나마저도 이런 떡밥이라니.
그러니까 이건 제 추측인데 그냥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로스트아크가 애당초 항해라는 거를 제대로 만들어 보려고 생각을 했던 게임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항해 컨텐츠가 사장되기 전에 이 항해라는 것도 진심으로 만드는 컨텐츠였기 때문에 여기다가 좀 이런 떡밥들을 숨겨놓으려고 좀 했던 게 아닌가. 지금은 항해가 조금 많이 가라앉아서. 로엔의 역사 통합 해석본. 스타르가드로부터 화마군단 악마들이 쏟아져 나왔다. 위대한 왕 크라트비아의 희생으로 악마는 막아냈지만 거대한 성은 봉인되어 자취를 감췄다. 살아남은 어린 후예들은 땅도 글자도 잃은 채 죄인이 되어 떠도는 비참한 삶을 살게 되리라. 역사는 패배를 기록하지 않으니 돌에 새긴 것은 바다에 가라앉고 벽에 새긴 것은 세월을 이기지 못해 닳아 사라지리라. 스타르가드의 과거를 감내할 영웅이 나타난다면 목걸이는 잊힌 과거를 기억해내리라. 언젠가 그날이 올 수 있다면. 하르타 바하나. 고고학 협회 보고서 로엔. 광활한 초원에서 대규모 유적지를 발견하였으니 지원을 요청한다. 최근 트레저 헌터의 발견으로 사슬전쟁 당시 이곳에서 가디언들 간의 대규모 충돌이 있었다는 것이 증명되었다. 따라서 명확한 시기와 특징이 밝혀진 지층과 이번 유적을 비교했을 때 우리는 모두 유적이 최소 수천 년 이상 되었다는 것을 동의하였다. 발굴된 유적의 흔적은 산맥의 너머 쉬샤이어까지 이어질 것으로 추측된다. 하지만 문제는 추위와 지형, 그리고 산맥 전체를 뒤덮은 진한 안개 때문에 그 누구도 산맥을 넘어갈 수가 없다는 것이다. 협회에 이미 보고되었듯이 이곳은 얼어붙은 산맥을 기준으로 기후가 완전히 나뉘고 있다. 바다와 맞닿은 곳은 따뜻하고 드넓게 펼쳐진 고원과 숲, 강이 광활한 절경을 이루고 있지만 산맥의 근처부터는 기후가 급격히 냉랭해지고 온 땅이 얼어있다. 이 땅에서 오랜 세월을 살아온 토착민이 있다고 하나 최근 높아진 대륙의 긴장감으로 그들에게 접근이 금지되었다. 그들이 버리고 떠난 부락을 둘러본 결과로는 발굴된 유적지와 이들과의 문화적 관련성은 적어 보이지만 속단할 수는 없다. 가설이 현실로 증명될 경우 이 유적지는 아크라시아의 역사를 재정립할지도 모르는 중요한 장소로 판단된다. 심층적인 조사가 이루어진다면 고고학적으로 매우 의미 있는 발견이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 협회의 관심과 지원을 기다리겠다. 아주 높은 확률로 스타르가드 시대에 지어진 건축물들일 것이고 불꽃을 상징하는 켈트 매듭이 기둥에 둘러져 있는 것이 큰 특징. 야, 이런 거 어떻게 알아내냐고. 스타르가드 스토리만이라도 반드시 내주라고. 메투스는 스토리에서 동떨어진 공포의 점만 존재하는 섬이 아니다. 이곳에 종말을 언급하는 신원미상 저자의 고서가 발견되기 때문이다. 먼지 덮인 고서. 우리는 방법을 찾지 못했다. 그리하여 가장 깊고 아득한 곳을 만들게 되었다. 부디 이것이 종말의 시간까지 봉인되어 있기를 바란다. 신원미상. 아마도 저자는 세이크리아의 사제겠지만 이게 중요한 것은 아니고 무엇이든 이루어진다는 스타르가드의 전설은 시리우스가 아크를 관리하고 있을 때 발생했던 전설일 것이다. 아크의 권능이라면 한운의 소원대로 마리나를 살리는 것도 가능했을 것이다. 얼음 미로섬은 아크를 안전하게 보관하기 위한 성역으로 보인다. 비슷한 예로 샨디가 희망의 아크를 미로 던전에 숨겼다. 그러니까 얼음 미로섬이 그냥 있는 섬이 아니고 원래는 아크를 보관하기 위한 용도로 만든 성역이 아닐까 하는 추측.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비밀문에 복잡하게 장식된 상징들은 켈트 매듭 문양에 많은 영향을 받은 것 같다. 태양신 숭배가 기원이니 로아 세계관에 참고하기 좋은 소스긴 하다. 맞아요. 이분도 보법이 달라요. 진짜.
여행자의 안전을 기원하는 의미와 시디우스 돛문양의 이름이었던 결속의 의미, 영적인 성장 과정을 상징하는 불꽃 매듭까지 희생 돛문양에 합쳐진 배경이 영원인 이유는 저 문의 모든 상징을 둘러싼 커다란 원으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다. 켈트 십자가를 둘러싼 원이 뭔지 아는가? 태양 아크를 상징함과 동시에 또 다른 의미, 바로 우로보로스다. 이거 봐. 켈트인들은 완전한 영적 완성이 이루어지기까지 탄생과 죽음을 반복하며 재생 부활한다 믿었는데 이 과정은 말 그대로 질서이다. 정체를 알 수 없는 카마인조차 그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다. 그래서 카마인도 이 굴레 안에 섞여 있는 거야 지금. 결국은 운명이란 정말 비참해. 혼자 이질하고 다녀도 결국 얘도 그냥 운명의 한 조각일 뿐이야 그냥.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해뒀다 이거야 이분 말은. 유일하게 원 밖에서 반복되는 운명을 부순 자는 모험가 당신뿐이다. 취한다. 돛문양 첨예한 대립. 우린 정해진 운명을 따라 라우리엘이 큐브에서 본 것처럼 끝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지 못하고 죽었을지도 모른다. 돛문양 화합의 움직임. 그러나 방구석 아크라시아 슈퍼 인싸인 우리는 결국 해낸 것임. 아크라시아 연합군을 이뤄냈으며 빛의 가디언이 우리 편이고 볼다이크 현자들과 새벽의 사제들도 이제 우리 편이 되었다. 돛문양 예정 밖의 탐험. 우리가 걸어온 길은 한 걸음 한 걸음이 예정에 없던 발걸음이다 에서 여기서 나오는 지금 이 문양이 맨 처음에 이분이 기억해두라고 했던 모험의 시작 문양이 되는 거야. 진짜 대단하지 않냐 이 사람? 저기 그 제 DM으로 닉네임 좀 보내주세요. 제가 거기다가 10만 골 정도 보내드릴 테니까 추가적으로 연구 부탁드려요. 선생님, 예, 닉네임 주시면 제가 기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험의 시작 문양이 여기서 이 두 개의 문양과 합쳐지면서 돛문양 예정 밖의 탐험, 우리가 걸어온 길은 한 걸음 한 걸음이 예정에 없던 발걸음이다로 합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돛문양 안개 속의 탐험, 아까 봤던 그 리제 폭포 문양이랑 팔족인 카단을 조우한 이후로 우린 잠시 누굴 믿어야 하는지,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무엇이 진실인지 마치 안개 속을 걷듯 미래가 그려지지 않았지만 그 또한 극복했다. 1편에서 약속한 대로 2편의 마무리는 검은 바탕의 마지막 돛문양으로 하겠다. 그 아까 말했듯이 검은 배경이 루페온인데 하나만 나중에 설명한다 그랬잖아요. 이제 그게 이건 거죠. 돛문양 본보야지, 모험을 떠나는 사람에게 여행을 잘 다녀오라며 하는 인사. 처음에 이 문양을 잘 기억해두라 말했는데 로아 1부 스토리가 많이 진행된 상태로 이 문양을 해석한다면 베아트리스, 운명의 빛이 당신을 인도할 거예요. 운명의 길을 따라 저에게로 오세요. 구스토, 네가 선택한 것은 운명의 빛을 인도하는 길. 베아트리스는 종말이 정해진 미래에서 운명의 빛을 아만이라 보았고, 바뀐 미래에서 구스토는 모험가가 운명의 빛이고 아만이 스스로 결정하여 이제 아만이 낮은 자존감과 질투심을 극복함. 이제 운명의 빛에서 저희가 봤죠. 그 빛을 인도하는 역할을 맡았다고 했다. 볼다이크 스토리에서 로스트아크를 빛이 빚어낸 운명의 조타라고 표현한 것을 기억한다면 이제 이게 움벨라에 들어갔을 때 크라테르가 말하는 그 멘트들 중에서 있는 멘트 중 하나죠. 모험의 시작 돛문양은 하나의 독립된 문양이 아니며 순수하게 하얀 바탕, 하얀 바탕은 빛, 모험가와 나침반, 조타, 아만 문양이 결합된 형태라는 걸 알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 모험의 시작 문양이 하얀색 배경인 거는 이제 모험가, 빛을 뜻하는 우리를 배경으로 두고 요 나침반 역할을 하는 것이 아만이 아니냐라고 하는 해석인 거예요. 이분 설명으로. 운명의 빛 퀘스트 중에서 아만, 모험가님, 당신의 첫 여정이 시작될 때 어째서 우리는 만나게 된 것일까요? 빛이 자리를 비운 곳에 어둠만이 남았고 루페온, 아크는 사람들의 기억에서 잊혀져 전설이 되었다. 황혼은 어둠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으며 500년 만에 빛기둥이 솟아올랐고 본보야지 인사와 함께 빛 그 자체인 모험가가 등장하여 여행을 시작하고 아크를 모은다. 이게 본보야지, 그리고 모험의 시작. 카마인, 재밌을 거야. 대답하지 않은 고결한 신에 대한 이야기니까 말이야. 아크에는 거대한 힘이 담겨있다. 무언가를 창조할 수도 소멸시킬 수도 있는 힘. 마치 전지전능한 루페온처럼. 아브렐슈드, 빛과 어둠은 다시 혼돈으로 돌아가 질서를 바로 세울 주인을 정하리라. 순리가 무너져 역리가 되고 역리가 순리가 되어 바로 서리라. 정해진 이야기를 바꿀 수 있는 사람은 그 이야기를 쓴 작가뿐이다. 영웅놀이가 재밌어? 이거는 이제 그 스텔라가 했던 멘트죠. 스텔라가 이제 그 파푸니카에서 우리가 스텔라 접해고 스텔라가 했던 말이죠. 그냥 나의 뇌피셜이니 해석은 각자의 자유. 와, 이렇게 멋있게 잘 해석해놓고도 이제 뇌피셜이다 라고 이제 겸손함을. 그리고 역리 순리 부분 보충 설명을 하자면 우리가 사는 세계는 질서가 만든 질서의 세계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면 혼란하고 개판인 상황임. 오죽하면 에버그레이스가 깔끔하게 썰연치고 담게 하자고 하겠음. 모험가가 쓰는 힘은 각성기부터 시작해서 모두 혼돈의 힘이고 실제로 품질 올리거나 이럴 때도 쓰는 거 보면은 혼돈의 돌을 사용을 하죠. 실제로. 뭐 빛의 돌 이런 게 아니라 모험가가 쓰는 힘은 각성기부터 시작해서 모두 혼돈의 힘이고 우리의 적은 혼돈이 아닌 환경이 각박해서 성격은 더럽지만 그냥 혼돈의 세계에 사는 질서 성향의 카제로스 군단임. 제가 이제 전에도 영상에서 말한 적이 있는데 사실 카제로스도 질서를 만드는 존재다. 네, 루페온이 질서고 그러다 보니까는 카제로스가 혼돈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사실 페트라니아에는 혼돈이 가득했는데 그 안에 이제 카제로스 군단이라고 하는 서열, 질서를 만들어낸 인물이기 때문에 사실은 카제로스도 질서에 가까운 캐릭터에 가깝다. 카마인이 말한 같은 목적을 가진 사람들이 드디어 한자리에 모였군. 빛의 질서, 아크라시아를 지키려는 자, 니나브 카단 아만 모험가와 혼돈의 질서를 파괴하려는 자. 쟤들도 개판이고 우리도 개판이라 다 혼란하니 아브렐슈드 누나는 아크 걸고 캐삭방 떠서 캐삭방, 아, 질서의 주인을 정하자는 것임. 이분 스토리 해석 능력뿐만 아니라 약간 드립력도 되게 출중하신 것 같아요. 되게 재밌으신 분인 것 같아요. 내가 생각했을 땐 되게 유쾌하시기도 하고. 그 와중에 부캐판 루페온이 <laughs> 끼어들었다면? 그 와중에 부캐판 이가람이 끼어들었다면? 그 와중에 부캐판 안타레스가 끼어들었다면? 그 와중에 부캐판 태초부터 존재한 자가 끼어들었다면? 로아 스토리에서 가장 정체가 의심스러운 존재는 카마인이 아니라 모험가임. 우리가 모험을 시작하는 트로아의 바다 이름이 뭔지암? 이것 때문에 트로아의 위치도 TMI 한 건데 트리니티 헤임, 기독교에서 말하는 삼위일체, 이것도 우연일까? 타이틀이 방주인 것은 우연일까? 만약 구원을 위해 직접 육신을 입고 지상에 내려온 것이라면 아만 1섭 루페온 섭에 반납해야겠지? 까지가 이번에 이제 해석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모험가의 정체가 아직 뭔지 모르잖아요. 갑작스럽게 그냥 트리시온에 등장해서 베아트리스를 만나고 운명의 길을 따라서 루나패스 이런 데로 보내주잖아요. 우리가 누군지 모른다는 거야, 사실은. 우리 모험가가 어떤 존재인지 아직 모른다는 거야, 사실. 이분의 해석은. 추후에 확정된 흑막, 뭐 카마인, 또 정말 강력한 적으로 예상될 카제로스 이런 친구들도 뭐 강력한 적이고 당연히 그렇겠지만 우리 자신 본연의 캐릭터가 어떤 거인지 모른다라는 게 지금 이분의 해석인 거예요. 너무나 글을 잘 써주셨고 제가 군만두 구워두겠습니다. 예, 지글지글. 어?